김치 이것 신장 망가뜨려요. 김치 드실 때 이것 같이 드시면 신장 투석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69세 박영수 할아버지 계세요. 김치 좋아하셔서 매일 드셨대요. 근데 이것도 항상 같이 드셨어요. 5년 뒤 신장 기능 떨어져서 일주일에 3번 투석 받으세요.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나트륨 너무 많이 드셨네요. 신장이 견디질 못했어요 하셨대요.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시면 건강 지키는 정보 계속 보실 수 있어요. 정답은 라면이에요. 김치랑 라면 같이 먹으면 신장한텐 독이에요. 왜냐고요? 김치도 짜고 라면도 짠데 둘이 만나면 나트륨 폭탄이에요. 하루 권장량의 3배가 넘어요. 신장이 이걸 걸러내다가 지쳐서 망가져요. 특히 60대 이상은 신장 기능이 약해서 더 위험해요. 한번 망가진 신장은 회복 안 돼요. 김치는 발효식품이라 좋아요. 하지만 라면, 찌개, 젓갈 같은 짠 음식이랑 같이 먹지 마세요. 김치 드실 땐 물 많이 드시고 채소 반찬 곁들이세요. 이미 같이 드셨다고요? 오늘부터라도 줄이세요. 신장은 한번 나빠지면 평생 투석이에요. 짜게 드시는 습관 지금 바꾸세요. 구독 살짝 부탁드립니다. 꽉찬 시니어 정보였습니다.